생활놀이.
누야야, 놀자.
누야 집에 장군이와 환희가 놀러왔어요.
손을 씻어요.
짠! 맛있는 간식이에요.
우와, 딸기 케이크다. 와, 우유도 있어. 맛있겠다.
잠깐! 얘들아, 간식을 먹기 전에 뭘 해야 하지?
맞다. 손을 씻어야 해요.
맞아요. 잘 알고 있네. 그럼 손 씻고들 맛있게 먹으렴.
네, 잘 먹겠습니다. 우리 손 씻으러 가자. 난 싫어. 그냥 먹을래.
안 돼. 음식을 먹기 전엔 손을 꼭 씻어야 돼.
싫어, 싫어. 그냥 먹을래. 와, 맛있겠다. 내가 다 먹어야지. 냠, 맛있어, 맛있어.
우와, 음식들이 정말 많잖아. <laughs> 신나는걸.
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면 우리가 뱃속에 들어온다는 걸 누야는 아직 모르나 보네.
좋아, 그렇다면 어디 혼 좀 나봐라.
우리가 맛있는 음식들을 다 갉아먹어버리자꾸.
좋아, 좋아.
<laughs>
누야 뱃속은 우리 세균들 세상.
누야야, 왜 그래? 배가 너무 아파. 어떡하지?
어떡하지?
의사 선생님, 누야가 배가 많이 아픈가 봐요.
어디 보자. 배가 아프다고? 아이쿠, 혹시 이 손으로 음식을 먹었니? 이렇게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으면 세균들이 뱃속으로 들어가서 배가 아플 수 있단다.
아, 그렇구나.
이제부터 음식 먹기 전에는 손을 잘 씻기로 약속할까?
네, 다음부터는 꼭 손을 깨끗이 씻을게요.
누야가 손을 안 씻고 음식을 먹어서 배가 아팠던 우리 친구도 음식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잘 씻기로 해요.
다시 할까요? 또, 또. 그만, 그만.